우회전 하다 덜컹 두 번째 치인 만취녀, 가해자 무죄 증명한 반전 영상. 같은 장소에서 한 사람이 두 번의 교통사고를 당한 가운데 1차 가해 운전자는 별도의 조치 없이 현장을 떠났고 앞선 상황을 인지 못한 채 2차 사고를 낸 운전자는 치열한 법정 공방 끝에 무죄를 선고받았다. 12일 유튜브 채널 한문철TV에는 역사상 처음 보는 사고, 보고도 믿지 못할 끔찍한 사고였습니다. 라는 제목으로 지난 2020년 11월 16일 서울 광진구의 한 도로에서 일어난 교통사고 현장 영상이 게재됐다. 제보자 A씨에 따르면 횡단보도를 지나 우회전을 하면서 덜컹하는 느낌이 들어 정차 후 내려보니 만취 상태의 70대 여성이 누워 있었다. 즉시 소방서와 경찰서에 신고를 했고 환자는 응급실로 이송됐다. 그런데 이 사고에는 예상치 못한 반전이 있었다. 피해자는 A씨와의 사고 전 이미 뺑소니를 당한 상태로 쓰러져 있었던 것. CCTV 영상에 따르면 술에 취한 채 비틀비틀 걷던 피해자는 우측에 주차돼 있던 트럭 사이드미러에 머리를 부딪힌 후 그대로 넘어졌다. 곧 이어 진입한 SUV 차량은 피해자가 넘어져 있는 사실을 인지하지 못한 듯 그대로 밟고 지나갔다. 이 사고 후 2분이 지났을 무렵에는 A씨가 우회전으로 진입, 피해자를 발견하지 못한 채 추가 사고를 냈다. A씨는 너무 억울하다. 블랙박스도 고장나 증거자료가 없다. 함께 동승했던 여자친구도 그분을 확인하지 못했던 정말 황당하고 억울한 상황이라며 제가 정말 억울한 것은 골목길, 그것도 트럭 바로 앞쪽에서 마스크를 얼굴 위까지 뒤집어 쓴 채 잠을 자고 있는 취객이 있을 거란 생각은 전혀 하지 못했고 바닥에 검은 옷차림새로 누워있는 분을 확인할 수 없었던 상황에서 제가 가해자가 됐다는 게 너무 억울하다고 토로했다. 한문철 변호사는 1차 사고를 당해 길에 누워있던, 그것도 우회전한 후에 누워있어 안 보였던 상황이라며 형사합의 없이도 벌금형 가능할 듯하고 상황에 따라서는 무죄 가능성도 있어 보인다고 말했다. A씨는 오랜 법정투쟁 끝에 1심과 2차 항소심에서 무죄를 선고받았고 대법원으로부터 상고 기각 판결을 받았다. 그는 3년이라는 시간이 눈앞에서 아른거린다. 속이 후련하다. 다친 피해자에게는 너무 가슴 아프고 어떻게든 민사적으로 해결하고 싶다며 제가 고의적이거나 피해자를 인지한 상태에서 사고가 나지 않았다는 점을 생각해 줬으면 좋겠다고 털어놓았다. 이에 한 변호사는 3년 전만 해도 무죄여야 하는 사고에 무죄 선고를 하지 않아 답답한 경우도 있었지만 이제 법원이 제대로 판결하는 듯하다며 민사적으로는 블랙박스 차 잘못 없는 면책이어야 옳다고 설명했다. 이를 접한 누리꾼들은 양심적인 판사 만나 다행이다. 마음고생 많았다. 진짜 무슨 타이밍이 저러냐. 기가 막히는 사고다. 1차 뺑소니 운전자는 차가 저렇게 덜컹거리는데 어떤 상태이길래 그냥 갈 수 있나. 1차 사고 낸 운전자는 저 정도로 차가 덜컹거리면 내려서 확인해야지 그냥 갔네. 그나마 2차 사고 제보자는 무죄 받아서 다행이다. CCTV가 없으면 얼마나 억울한 분들 많겠나. 정말 기막힌 불행과 우연과 우연의 콜라보다. 정말 최악의 타이밍이라는 말밖에 등 반응을 보였다.